대장암에 걸리셨던 김진호 씨, 위암으로 고생하신 정혜숙 씨. 암을 한번 겪으신 분들은 암보험이 더욱 절실해집니다. 그래서 AIA는 만들었습니다. 암에 걸렸어도 가입되는 암보험을. B형 간염으로 고생하는 김주엽 씨, 큰 수술을 겪은 김홍 씨, 큰 병을 앓았거나 지병이 있으신 분도 암보험을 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AIA는 만들었습니다. 병을 앓았어도 가입되는 암보험을.
이제 AIA 생명이 암보험의 문턱을 낮춥니다. 지병이 있어도 수술을 받았어도 심지어 암을 앓았어도 간편 심사만 통과하면 가입 가능한 AIA생명 무배당 꼭 필요한 암보험. 암보험 들고 싶을 때 들 수 있도록 지금 전화해보세요. 080-660-4949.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 보장형입니다.